아침긍정확언 367일차 2025년 3월 30일 일요일이다. 2025년 3월 30일 마지막 날인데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서 하루 잘 시작하고 잘 마무리해보도록 하자. 일요일이라고 해서 남들은 많이 쉬고 놀러도 다니고 자기만의 시간을 많이 갖는데 나는 다음 주에 있을 공연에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시간을 쪼개가면서 그렇게 하루를 잘 보내려고 한다. 어제는 나에게 많은 조언과 그리고 좋은 기회가 여러 개 들어왔었는데 그것을 지금 잘 판단해서 어떤 게 나한테 도움이 될 것인가, 그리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누가 나에게 더욱더 도움을 주고 나 또한 그분에게 많은 것을 배우고 또 그렇게 많이 성장할 수 있을까, 이것을 잘 고민해보고 잘 선택을 해야 될 것 같다. 고민은 항상 신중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잘 선택하는 방법, 그리고 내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 어떤 것이 나에게 더 좋은 쪽으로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많은 얘기를 물어보고 조언을 듣고 그렇게 잘 해결해 나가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좋은 선택이 있다는 것은 고민은 되지만 나에게 좋은 기회가 주어졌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면서 내가 그만큼 많이 성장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나의 값어치를 조금 더 잘 보여드렸다는 생각이 들어서 기분이 좋은 것 같다. 이런 우선 고민은 조금 시간을 두고 잘 생각하고 잘 선택해야겠고, 우선 오늘은 내가 정해진 시간에 오늘 나의 일정 잘 맞추도록 거기에만 집중을 하자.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앞을 보고 싶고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나의 장고를 치면서 노래하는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나는 나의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런 성장의 해답을, 성공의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다음 주에 있을 공연에 더욱더 성장한 나의 모습, 그리고 새로운 모습, 많은 관객들에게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최고치의 위치까지 올라가게 되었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또 새로운 작품을 계속 계속 만들면서 더욱더 새로운 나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